안녕하세요. 묵은색했습니다. 자, 방송 시작했습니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소리가
들리겠지?
아, 뭐죠? 아, 죄송합니다.
버그레이션? 내 걸렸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 화면 안 보이고요. 화면이 이렇게, 이렇게 어려운 거야. 네, 제가 여기 하는 동안 제가 서버 주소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나가시면 멀티플레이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제 네인서버. 잠깐만.
자,
있어요. 자, 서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네인서버 있고요. 그 다음 쿠키런 서버. 그 다음 이거는 아직 안 열렸고, 이건 수면 인생 약탈 서버. 네인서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자, 네인서버입니다. 네. 다음 이거는 쿠키런 서버. 쿠키런 서버고요. 이거는 약탈 서버. 네, 이거입니다. 그러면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인 서버에 들어가죠. 아, 이걸 가려야 되죠. 로그인 보면 안 되니까. 네, 로그인 보면 안 됩니다.
가리고 있습니다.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여기 다시 세트 맞고요. 자, 돔. 저희들이 이제, 지금 이제, 어떤 분이랑, 네, 펭귄님이랑 같이, 네, 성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디어는 저가 했답니다. 큐.
네. 이거 YD는 펭귄님께서 하시고요. 아, 부서지네요.
안 돼.
자, 여기가 원래 밖에서 보면, 아, 이 투맨이 보면 좀 멋있어 보여요. 근데 이 집 때문에 뭔가 좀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원래 제 이름은 빙고 58인데, 비밀번호 58 아닙니다. 노래 다시 들어야 되는데. 녹음이라서.
저 집이다. 저 집에 테러한 거, 우리 테러 안, 야, 멈췄어.
아이고, 진짜 부서.
야, 저 집 가봐, 한번. 다시 가봐. 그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안 했던 집이야. 그냥 테러 했는지 확인하자. 아니, 신고하든지 테러죄로. 우린 테러 안 했다, 이가.
자, 이 집은 우리 테러도 안 했는데 테러했다고 거짓말 치는 집. 우린 테러 더 하고 가죠. 들어가 보죠. 여기입니까?
아!
우리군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어? 자, 채팅에 이렇게 주죠.
나오죠.
잠깐만. 이름이 뭐라고?
네?
아, 오케이. 아, 잠깐만.
얼굴 공개를 하죠.
아, 좀.
<laughs> 알잖아, 님들. 얼굴. 그리고 저희 집에 테러했다고 말해라. 그리고 어이없게 테러했다고.
저보고.
그리고 저희 집에 테러함. 님들, 보세요.
아, 너무 허전한가요?
조금 고고싱.
야, 근데 우리 집 테러 했나, 진짜? 야, 그럼 이걸 해야지. 난 테러 하는 척, 테러 하는 척. 테러 하는 척, 이렇게. 테러 하는 척이다, 이게 바로.